이곳에 왜 왔는지 아시나요? 바로 서면 써밋 더뉴 사업 설명회로 왔습니다. 오늘 저는 동방공인중개사 사무소 손 소장과 함께 서면 써밋 더뉴 VIP 중개업소 초청 사업 설명회에 참석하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있는 현장이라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많은 부동산 소장님들이 참석했고 서면 센트럴스퀘어 더스타 뷔페에서 환상적인 점심도 먹었습니다. 지금 바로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지비야TV 박이사. 아유, 오늘은 박 소장이네요. 안녕하세요, 박 소장입니다. 서면입니다. 왜 이곳에 왔느냐면 서면 써밋 더뉴 VIP 공인중개사 초청회가 있어가지고 한번 보러 왔습니다. 아무래도 공인중개사 이제 초청회다 보니까 사업 설명회다 보니까 좀 발빠른 정보를 들을 수 있지 않을까 싶거든요. 부산 하이엔드 삼형제, 뭐 르엘, 그 다음에 남천써밋, 그리고 마지막이 더뉴 서밋인데, 솔직히 서면 써밋에 대해서는 좀 궁금한 게 많았어요. 그만큼 기대도 많았고, 오늘 한번 제대로 한번 들어보고 또 설명회 하면서 맛있는 뷔페도 준다고 하니까 맛있는 거 한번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사업 설명회가 있는 곳은 더스타 뷔페에서 한다고 하거든요. 아유, 한번 가보시죠. 이거 맛있다고 하던데. 예. 아, 이제 사업 설명회 들어왔거든요. 그러니까 써밋 브이아이피 책자라고 하는데, 아, 소장님들 많이 오셨네.
몰랐어.
왜 몰랐어요? 그래도 꽤 유명한 그 거였는데.
그러니까 부지 자체는 설정을 가지고 벌써 제 주거 지역에 들어온다는 말 들었었는데 뭐가 들어온다까지는 확인 못했어.
아, 그래?
서면이 어떻게 보면 부산 중심이긴 한데 정보는 한정돼 있어.
근데 이거 확실히 서면 완전 중심이라서 좀 걱정이 많이 됐는데, 맞다, 야, 여기가 어떻게 상업지잖아.
안 될 수도 있다는
그러니까 안 돼 있으면, 근데 서른네 평이랑 지금 오십 평대가 많단 말이지. 근데 좀 고민이긴, 아, 좀 걱정이긴 했어. 근데 실제로 오면서 이제 좀 생각을 해보니까, 옛날 우리 여기가 지금 더샵이잖아, 더샵. 더샵도 왜 기억나나? 여기 처음 분양했을 때 장난 아니었거든. 그렇게 생각하면 괜찮지 않을까.
사업성은 있다고 봐요. 그리고 가지고 싶은 아파트이기도 하고 최근에 서밋은 기도해 왔었어요.
완전 그 부산에서 서밋 하이엔드를 워낙 잘 짓고 있으니까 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장님들에게 잠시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일단 사업 설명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저희 뭐, 어, 개방감이 이게 십 센티미터 차이지만 엄청난 개방감이 다르겠죠. 아울러서 가장 궁금하시죠? 예상 분양가 엘사사 아시죠? 르엘 리버파크 센터. 예, 전체 평균 평당가 사천사백십만 원이었고 남천 디사 아시겠죠? 리미티드 남천 서밋은 어, 저희가 알고 있는 것까지는 예, 그냥 오, 평당 오천만 원 초반대로 알고만 있습니다. 이거는 오피셜도 아니고요. 저희 마케팅사가 그냥 대략적으로 알고 있고요. 그렇다면 우리 서면 써밋 더뉴는 대략적으로 이렇습니다. 상품 보셨죠?
예, 우리 오션패스 아닌 거 인정합니다. 그러나 부산 도심에서는 최초 서밋이고 정말 나중에 입주했을 때 어, 정말 점등식했을 때는 최고 도심의
중반까지는 안 된다.
아니야, 초반 끊을 수 있을 것 같아.
랜드마크 단지가 될 것으로 저는 자부합니다.
근데 그 위에 올라가면 삼천만 원 중반은 나올게.
자, 감사합니다. 그 자리에서 식사를 하시니까요.
아니, 사업 설명회 들어보니까 확실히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죠?
예, 다 밑에는 우측으로 나가셔야 돼가지고, 예.
입지 이런 게. 아, 근데 나는 청약을 넣고 싶어, 솔직히.
어, 식사 시간 두 시 사십 분까지니까요.
왜냐면 이거 오 년 동안 무이자거든.
편하게들, 예, 식사하시고, 예, 예, 중개업소 복귀하시는 시간까지 안전운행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 년 동안에 삼천만 원 중반에 서면 엔씨백화점이라면 오 년 뒤 인플레이션만 생각해도 이거는 무조건 돈 버는 현장이거든.
더운 날씨에 거듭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립니다. 예, 식사 편하게들 하시기 바랍니다.
어.
예, 화장실 급하신 분들.
예전에 제가 이천십이 년 이때쯤에 서면에서 이제 휴대폰 가게 일을 할 때가 있었어요. 근데 그때 어릴 때니까 늦게까지 이제 놀기도 하고 했는데, 그때 당시에는 서면에 롯데백화점 쪽, 그 다음에 그 교보문고 쪽 뒤쪽 그쪽에 포장마차가 있었단 말이에요. 한 새벽 늦게까지 이제 술을 마시면 거기에 휴가철에 엄청 어린 애들이 많이 왔어. 이십 대 초반, 뭐 진짜 완전 옷을 가벼운 옷차, 잠옷 차림으로. 너무 궁금한 거야. 얘들 대체 어디서 오냐. 얘기를 들어보면 부산 말이 아니야, 서울 말이 아니야. 그냥 물어봤어요. 근데 그때 물어봤을 때 대부분이 지금 저희 밥 먹고 있는 서면 더샵에 산다 했어요. 그게 어떻게 되냐면 서울에 살고 있는데 부모님이 더샵을 이제 하나 사가지고 휴가 때마다 별장처럼 내려왔다고 해요. 근데 그, 그렇게 내려온 애들이 한두 명이 아니었어요. 약간 서면 써밋도 약간 그런 식으로 충분히 다른 서울에 있는 투자자들 그 정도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밥 먹고 이제 사업 설명회 끝내고 나왔습니다. 아니, 생각보다 괜찮네요. 이게 다른 건 몰라도 지금 가격이 상당히 경쟁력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입주가 오 년 뒤 삼십일 년 사월이라고 지금 나와 있더라고요. 가면 오 년 동안 지금 무이자로 받는다고 하거든요. 지금 계약금 오 퍼센트 놓고 무이자로 오 년 뒤니까 분양가는 아직 확정이 난 게 아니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나중에 모델하우스 오픈 다음 주 금요일, 예, 해운대역 앞에 있다고 하니까 거기에 이제 방문을 해서 한번 확인을 해보시기 바라고, 오 년 사 개월 정도가 남았는데 분양가는 평당 삼천만 원 중반대.
다음 주 금요일.
근데 오 년 동안 무이자, 이거는 투자로도 상당히 괜찮다고 보거든요. 뭐 인플레이션 물가 상승률만 봐도 이거는 좀 해야 되지 않나. 저도 솔직히 청약을 하고 싶은 생각이 여기 와서 보니까 들더라고요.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요번에 내부, 내부 구조나 이런 것들이 상당히 궁금한데, 다음 주에 모델하우스 이제 견본주택 해운대 꼭 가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때 우리 시청자분도 많이, 어, 찾아가지고 한번 구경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죠?
예.
서면 써밋 기대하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laughs>